아니 여러분, 비트코인이 십이만 오천 달러까지 갔다가 단 한 달 반 만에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지금 공포지수는 극에 달해 있죠. 근데 이 하락 이미 예고되어 있었다면, 그리고 아직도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을 수도 있다면요. 지금부터 일 분 안에 핵심만 정리해드릴게요. 저는 약 삼 주 전에 하락 가능성을 언급했었습니다. 근거는 하나였죠. 상승쐐기형 패턴, 흔히 엔딩 다이아고날 이라고 부르는 흐름이었습니다. 고점 부근에서 발생하는 대표적인 마지막 파동 형태. 이 패턴이 하방 이탈하면 하락이 나온다는 건 교과서 같은 공식입니다. 결국 주봉 차트 종가 기준으로 하방 이탈이 확정됐습니다. 그리고 예상대로 매도세가 폭발, 하단 추세선 이탈 후 약 이십오 퍼센트 하락, 고점 대비로는 무려 삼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. 지금 공포가 극에 달한 이유죠. 그럼 진짜 하락장 초입일까요? 저는 아직 아닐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이건 절대 희망회로가 아닙니다. 이천이십삼 년 초 이래로 비트코인은 중장기 고점과 저점이 계속 상승해왔습니다. 하락폭이 컸던 건 맞지만 저점이 높아진다면 상승 추세는 유지됩니다. 지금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이대로 반등하면 저점 상승 후 장기 상승 추세 유지, 그리고 신고가 재도전 가능. 반대로 여기서 십 퍼센트 이상 추가 하락 후 반등하면 저점이 낮아진 후 단기 반등하더라도 고점 돌파 실패 가능성 증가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간, 현재 이천이십오 년 사월 저점 매물대에서 오 퍼센트 이상 밑꼬리가 형성되며 지지를 시도 중입니다. 여기가 무너진다면 다음 지지 라인은 칠만 삼천 달러에서 칠만 삼천팔백 달러, 가장 이상적인 지지 포인트는 칠만 사천오백 달러입니다. 만약 이 구간마저 하방 이탈한다면 삼 년간의 상승 추세가 붕괴되고 비트코인은 다시 깊은 하락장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즉 지금이 진짜 분기점입니다. 하락한 비트코인, 지금이 위기일까요? 기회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